최근 미 연준에서 아직은 금리 인하를 시작할 때가 아니라면서 오히려 인플레이션이 계속되면 금리 인상이 필요할지 모른다고 경고했습니다. 국내에서 정부가 한국은행에 기준금리 인하를 압박하고 DSR 2단계 시행을 7월에서 9월로 미룬 것과는 상반되는 소식입니다. 미셸 보먼 연준 이사는 영국 런던에서 열린 공개 행사 등에서 아직은 기준금리를 낮추기에 적절한 시점이 아니라며 통화정책 결정을 고려할 때 다양한 시나리오를 검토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인플레이션 둔화세가 멈추거나 오히려 반등한다면 기준금리를 인상할 의향이 여전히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같은 발언은 최근 미국의 물가지표 개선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에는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을 재확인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또 올해 연준이 금리 인하에 나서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FOMC에서 미 연준 위원 19명 중 4명은 올해 금리 인하가 없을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나머지 위원 중 7명은 단 한 차례만 금리 인하를 예상했으며 11월 5일 대통령 선거가 끝난 이후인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와 여당의 금리 인하 요구 목소리가 커지면서 한국은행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당초 예상대로면 미 연준의 금리 인하가 시작되기 전에 국내 금리 인하는 어려울 전망이지만 현재 시장에서는 한국은행이 미국보다 앞선 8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100%라는 의견까지 나왔습니다. 오는 6월 27일로 예정된 국민의힘 민생경제안정특별위원회에서 한국은행과 금융위 고위 관계자를 국회로 불러 기준금리 관련 안건을 논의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독립성을 중요시하는 한국은행이 여당 특위가 진행하는 금리 인하 회의에 참석하는 건 상당한 부담입니다. 여당과 정부는 현재 한국은행에 연일 기준금리 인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방송에 출연해서 물가 상승률이 안정되고 있다라며 우리나라가 기준금리를 인하할 환경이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국민의힘 의원도 고금리로 국민들의 민생고가 커지는 상황을 고려할 때 미국보다 선제적으로 기준금리를 내릴 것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와 여당의 금리 인하 요구에 대해서 한은 총재는 금융위에서 독립적으로 결정할 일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다만 시장에서는 현 상황이 한국이 미국보다 앞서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시각이 늘고 있습니다. 미국이 오는 9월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에서 한국이 먼저 8월에 금리를 내릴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시티은행 이코노미스트는 8월 기준금리 인하 확률을 종전 60%에서 100%로 높였다고 밝혔으며 NH투자증권 연구원도 국내 근원물가 상승률이 유럽 등보다 훨씬 낮은 수준이라며 한국은행이 8월 달에 선제적으로 기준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부가 7월 1일로 예정된 DSR 2단계 시행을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심각한 가계부채를 단계적으로 줄여나가는 대책 시행이 갑자기 미뤄지면서 급증하는 가계부채 문제가 더 심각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가 스트레스 DSR 시행일을 7월 1일에서 9월 1일로 연기하는 내용을 담은 하반기 스트레스 DSR 운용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금융위는 현재 자영업자 지원 대책 등이 논의되는 상황이고 부동산 PF 사업성 평가 등 전반적인 시장의 연착륙 과정 등을 고려한 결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스트레스 DSR은 변동금리 대출 등을 이용하는 차주들이 향후 금리가 상승할 가능성에 대비해서 DSR을 산정할 때 일정 수준의 가산금리를 부과해서 한도를 제한하는 규제입니다. 다만 금융위 관계자는 2단계 스트레스 DSR이 시행이 되더라도 DSR을 적용받는 모든 차주의 대출 한도가 감소하는 것이 아니며 DSR이 높은 분들의 최대 한도가 줄어드는 것으로 자금 수요가 긴박한 분들이 많다면서 제2금융권 주담대에서 대출이 감소하는 분들의 어려움을 고려했다고 전했습니다. 정부는 올해 2월부터 은행권 주담대를 대상으로 스트레스 DSR 1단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2단계 시행일이 9월로 연기되면서 스트레스 DSR 3단계도 내년 초에서 하반기로 미뤄졌습니다. 갑작스러운 발표에 시장은 혼란스러운 상황이 커지고 있습니다. 당장 7월 시행을 앞두고 시뮬레이션과 시행 안내, 사전 예고 등을 준비하던 은행들도 황당하고 대출 총량을 막겠다면서 대출 규제를 계속 미루거나 완화하는 정책도 불확실성이 높아졌습니다. 금융권 관계자는 정부 정책이 엇박자를 내고 있다며 집값이 내릴 것을 우려하는 것 같다고 전했고, 대학교 교수는 이번 시행 연기는 두 달 동안 더 빚을 내라고 부추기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